어, 자, 여기 보면 에프엑스가 어, 이 적분구간이 영부터 x 이렇게 나오면은 우리가 여기서 딱 보자마자 해야 될 일은 무조건 영 집어넣는 거야. 이게 기본이지. x에 영을 집어넣으면 뭐 에프영은 영, 뭐 이제 요런 거 하나 항상 찾아야 되고, 그 다음에 해야 될 거는 미분을 하는 거지. 미분을 하면은 여기 t 대신에 x가 들어간다는 거. f prime x는 어, sin 파이 코사인 x 이렇게. 그러니까 이런 걸 보면은 이게 그냥 자동으로 나와야 돼. 자동으로. 글씨가 좀 얇네. 그래서 이렇게 자, 요게 항상 떠올라야 되고, 그러면 기역번 보면 f prime 영인데 여기 f prime x가 구해졌으니까 x에다 영 대입하면 되겠네. 자, 기역번. 자, f prime 영은 sin 파이 코사인 영. 코사인 영 얼마야? 일이지? 일. 그럼 sin 파이. sin 파이인데 sin 파이는 영이잖아. 맞네. 음, 맞아. 자, 그 다음에 니은번. 어, 에프엑스의 그래프는 원점에 대해서 대칭이다. 야, 원점에 대해서 대칭이다를 확인하는 방법은 뭐야? f 마이너스 x가 마이너스 에프엑스지? 요렇게, 요렇게 되는 걸 보여야 될 거 아니야. 자, 요렇게 되는 거를 보이려면, 음, 우선 f 마이너스 x가 마이너스 에프엑스가 되는지 봐야겠지. 자, f 마이너스 x 하면은, 자, 여기 x 대신 마이너스 x 냈으니까 여기도 마이너스 x 이렇게 해야겠네. 그죠? 자, 영부터 마이너스 x, 그 다음에 sin 파이 코사인 t, 어, dt. 자, 이, 이거까지 부호 바꾸는 사람인데, 이건 지금 여긴 t월드야, t월드. 어. 자, 그런데 지금 뭐 이제 요런, 요런 에프엑스 꼴이 나오면 여기가 x가 돼야 되니까 여기 마이너스 x잖아. 자, 그래서 이제 치환을 하는 거지. 자, 음, x가 아니라, 음, 여기 t니까 요거를 이제, 음, t 대신 뭐로 할까? 이제 p라고, 마, 자, 마이너스 p라고 할게. 자, 이거 왜 이렇게 하냐면, 이게 지금 t가 마이너스 x가 되니까 이제 여기가 x가 되게 하려고. 왜냐면 지금 f 마이너스 x가 마이너스 에프엑스라는 거 보여주려면 여기 구간에 x가 나오는 걸 해줘야지. 그래서 이렇게 치환을 해주는 거야. 자, 치환하면 그냥 끝나는 게 아니라 미분 한번 해줘야지. dt는 마이너스 dp. 음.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바뀌느냐? 어, 자, 여기 이제 dt가 마이너스 dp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우선은 요걸 먼저 쓰자. 사인 파이 코사인 마이너스 p, 그죠? 이렇게. 그 다음에 마이너스 dp. 자, dp 해주고, 자, 마이너스 붙여주고, 자, 그 다음에 어, t가 마이너스 p니까 이렇게 좀 이제 여기가 영부터 x가 되겠네요. 이렇게. 음. 자, 그 다음에 코사인 마이너스 p는 코사인 p랑 똑같잖아. 그죠? 그래서 마이너스 영부터 x, 자, 사인 파이 코사인 p가 되고 dp. 자, 그 다음에 정적분에서는 여기 구간이 이렇게 돼 있으면은 이게 문자가 p든 뭐 s든 뭐 이게 상관없다 그랬어. 그러니까 대신 x 집어넣어도 되겠지. 뭐 t로 집어넣어도 되고, 그죠? 그럼 영부터 x까지 sin 파이 코사인, 코사인 t 다시 다시 이렇게 바꿔줘도 된다 이거지. dt 이렇게. 어. 그럼 얘가 얘가 아까 에프엑스였잖아. 그러니까 어, 마이너스 에프엑스가 되네. 그러니까 f 마이너스 x가 마이너스 에프엑스가 됐으니까, 자, 원점 대칭 맞네. 음. 그러니까 이것도 그냥 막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어, 아, 어, 원점에 대해 대칭인 걸 보여주려면 아, 이거를 보여줘야지. 그래서 이제 이렇게 시작을 한 거다 이거지. 자, 그리고 이제 요 이제 디귿번 이게 F파이가 영인데, 자, 이제 요게 그럼 이제 요, 여기다 이제 파이를 해야 되는데, 그럼 이제 이게 적분이 되면 좋은데, 자, 이게 적분이 이게 좀 만만치가 않아. 자, 그래서 이제 여기서는 우리가 좀 알아야 될 개념이 하나 있어. 자, 영부터 a까지 에프엑스 디엑스는 영부터 어, a 마이너스 x까지 에프엑스 디엑스랑 똑같더라 이거지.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만약에 에프엑스가 이렇게 생겼어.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a야. 그러면 어, 우리가 음, 아, 이거 잠깐만, 이거, 이거 잘못 썼네. 어? 맞는데? 음. 영부터 a까지 적분한 거는, 자, 그러면은 이게 요거를 잘못 썼구만, 요거를. 잠깐만, 요거를 좀 지울게. 거꾸로 썼어요.
쌤이 가끔 이런 실수를. <laughs> 자, 영부터까지 f 어, a-x랑 똑같다? 음, 요거랑 똑같아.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이게 우리가 x 대신 a-x 하면은 어떻게 되지? 이게 어디 대칭이야? x는 이분의 a 대칭이야. 그러면 얘가 에프엑스인데 여기 이분의 a까지 한 다음에 여기에 대해서 대칭이 되게 그리면 요렇게 될 것인데, 그러면 요, 요, 요 부분의 면적이나 이 부분의 면적이 같겠지? 그래서 어 이제 요런 식이 성립을 하더라 이거지. 자, 그래서 요걸 정리하는 거는 참 되게 중요한 거더라. 이거 은근히 은근히 많이 나오는 개념이야. 그래서 요거를 조금 신경을 써야 되고, 음, 자, 그래서 어, 우리가 먼지가 많이 쌓여가지고, 아, 자, 그래서 이 개념을 이제 써줘야 될 때가 있는데 적분이 그냥 안 돼. 적분이 그냥 안 될 때는 어 이제 요런 걸 통해서 이제 어떤 순환이 되는 그런 경우가 있어. 그래서 이제 그걸 써주는 건데, 지금 보통 기역, 니은, 디귿 문제 나오면은 보통 기역, 니은에서 힌트를 줘가지고 이제 이런 식으로 쓰는 게 있거든. 그래서 지금 뭐 에프 마이너스 엑스가 뭐 마이너스 뭐 에프엑스 뭐 이렇게 나오는 거지만, 하여튼 어, 요 F 파이가 F 파이가 때로는 이제 어떤 형태로 또 약간 도돌이표 비슷하게 이제 나올 수가 있더라 이거지. 특히 삼각함수에서 그런 게 참 많아. 그래서 어 이제 요, 요 개념을 이용해서 자, 디귿번을 이제 한번 해보자 이거지. 자, F 파이는 여기 x 대신 파이 집어넣은 거잖아. 그러니까 자, 영부터 파이 사인 파이 코사인 t dt야. 근데 자, 요 쌤, 요거, 요, 요 개념대로 해주면 어떻게 된다, 이거? 영부터 파이 사인 파이 코사인, 자, 파이 마이너스 t가 되겠지? 음, 파이 마이너스 t, 어, dt, 이렇게. 자, 그러니까 t 대신에 파이 마이너스 t를 집어넣은 거야, 이렇게. 얘처럼 x 대신에 a 마이너스 x 집어넣듯이. 그런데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t는 뭐야, 이거? 마이너스, 마이너스 코사인 t야, 마이너스 코사인 t. 자, 이제 이거 모르면 이거는 진짜 솔직히 이과생으로서 삼각함수 공부를 좀, 음?
안 한 거다 이거지. 이거 각 변환하는 거 이거 알아야 돼. 그래서 얘가, 얘가 마이너스 코사인 t라 이거지. 그래서 영부터 파이, 그러니까 사인 하고 마이너스 파이 코사인 t가 된다 이거야. 그리고 사인은 기함수란 말이야. 그래서 여기 마이너스가 있으면 앞으로 마이너스가 나간다고. 그러고 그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면 이것도 또 마이너스로 나갈 수가 있겠지. 그죠? 어, 마이너스 영부터 파이까지 사인 파이 코사인 t가 된다 이거죠. 이렇게. 근데 야, F파이가 이거라며. F파이가 이건데 지금 여기, 여기 또 있네 이렇게. 그럼 얘 뭐야? 마이너스 F파이네. 그럼 뭐야? F파이가 마이너스 F파이. 그럼 이제 이거 양, 이제 좌변으로 넘기면 이 F파이가 영이잖아. 그죠? 그러면 뭐야? F파이가 영이네. 음. 그럼 이제 디귿도 맞다 이거지. 그러니까 어 요거는 요 개념은 참 자주 쓰인다 이거지. 참 자주 쓰이는 개념이다. 그래서 요, 요거를 꼭 이제 알고 있어야 된다. 자, 우선 좀 뭐 이제 쌤이 하고 싶은 얘기는, 그러니까 여기 여기 뭐 숫자 있고 x 나오면은 요, 여기 숫자 해당되는 거 여기다 집어넣어 보고, 지금 뭐 얘 솔직히 얘는 안 써먹 얘는 안 써먹었지만 습관적으로 써주는 게 좋다 이거지. 요런 거. 그 다음에 여기 숫자 있고 x 있으면 바로 미분하면은 여기 t 대신 x가 된다는 거, 요런 거. 그 다음에 원점에 대해 대칭이다. 그러면은 제발 요, 요게 당연히 떠올라야 돼. 요, 요게 이 사실이. 그래서 아까 원점에 대해 대칭이라는 걸 증명하려고 에프 마이너스 엑스가 뭐 어쩌고저쩌고 해서 마이너스 에프엑스가 되도록 유도를 한 거고, 음, 그리고 이제 여기 마이너스 x가 x가 되게 하기 위해서 이제 요렇게 치환을 한 거예요. 요렇게. 괜히 한 게 아니다 이거지. 자, 그리고 이제 이 문제의 이제 단연 핵심은 이제 요, 요 개념이겠지? 요 개념. 하, 제발 이거 좀 잊어버리지 말자. 이런. 그러니까 이 학년 때, 고이 때 내신, 내신 문제도 이거 참 잘 나오는 개념이란 말이야. 음, 요거를 이제 잊지 말고, 특히 얘는 삼각함수에서 많이 써요. 삼각함수 적분 이런 거 할 때. 그러니까 지금 봐, 여기 삼각함수 있잖아. 그죠? 삼각함수 있으면 이런 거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겠다. 그래서 이제 뭐 전개를 하니까 F파이가 마이너스 F파이여서 이제 파이가 유독 영이 된다는 거. 자, 그러니까 쌤 갑자기 이 생각을 어떻게 해요? 아니 이게 적분이 안 되는 것들이 있어. 어씨 뭐 치환을 해도 안 되고 부분을 해도 안 되고 뭐 그런 거 있으면은 혹시 이거 아닌가 생각을 해보라 이거지. 혹시 이거 아닌가. 근데 저도 이런 문제의 특징은 여기 여기 시작하는 x좌표가 영이어야 돼. 영. 어? 이제 그런 걸 주의하면서 어, 좀 이제 문제를 풀어나가면 되겠다.